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특품 무청시래기 삼 킬로그램 포장과 일 킬로그램 포장 특품 무청시래기를 발송하는 날인데요. 이 두 무청시래기는 새파랗게 마르고 줄거리가 굵고 잎이 무성한 것이 특징입니다. 여러분들께 특품 무청시래기를 여러 번 발송하기 전에 설명을 해드리는데요. 화물을 받으시면 먼저 물을 펄펄 끓여서 그 끓는 물에 무청시래기가 잘 잠기도록 해서 한 시간 정도 푹 삶아줍니다. 그래서 이 줄거리 부분이 물렁하게 익었을 때 불만 끄시고 뚜껑을 닫아서 자연 냉각을 합니다. 다 식은 무청시래기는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 씻어서 손질을 마치면 되겠습니다. 무청시래기 손질이 끝나면 물을 대충대충 짜서 한 덩이씩 만드는 다음에 비닐봉지에 담아서 냉동실에 보관을 하시면은 뒀다가 드셔도 참 좋습니다. 오늘은 발송하기 전에 특품 무청시래기 일 킬로그램 포장 상품과 삼 킬로그램 포장 상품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특품 무청시래기를 주문하시면 언제나 빠른 발송을 해드리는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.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